안녕하세요, 재하다육입니다. 아, 지난 사월 마지막 영상 응원 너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로. 그래서 오늘 오월 출발 영상도 알차게 준비를 해봤어요. 음, 요거 지금 보이시는 거는 제이 마리아 금입니다. 오늘 요거는 딱 봐도 엄청 큰 대품이죠. 대품인데 오늘 요것보다 좀 작은 친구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거는 그냥 뭐 미리 맛보기로 우리 뒤에 볼 제이 마리아 금 친구가 크면 요렇게 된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자. 그러면 오월 출발 첫 번째 영상도 기가 막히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철화입니다. 철화, 수정 철화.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쌩얼들 올라와 있는 거 잘 보이시죠? 이렇게 쌩얼도 같이 잘 올라와 있고, 철화 보이시는 것들도 촘촘히 잘 돼 있고요. 철화를 한번 처음부터 준비를 해봤습니다. 수정 철화입니다. 이름은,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수정 철화 가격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혹시 여기 밑에 사가시면 여기 화분도 필요하시면 이렇게 해서 같이 그냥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수정 철화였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먼디 철화입니다. 요 먼디 철화도 보시면 이렇게 쌩얼들 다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요 쌩얼도 다 이렇게 있고, 얘는 또 방금 수정 철화랑 또 다르게 불그스름하게 물도 잘 들어와 있는 것도 보이시고요. 이렇게, 그렇죠? 먼디 철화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로 필요하시면 이렇게 화분 요 통째로 요, 요 모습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먼디 철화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사이즈는 한번 재볼까요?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두 번째 먼디 철화입니다. 오, 물 잘 들어갔죠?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또 수정 철화와 다른 느낌. 세 번째 삼 번 케빈 카이저입니다. 어, 이거는 큽니다. 이거 이, 이게 환엽 스타일로 잎장도 엄청 크고, 그냥 아이 자체가, 다육이 아이 친구 자체가 커요. 어, 이거는 이렇게 요 뒤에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물도 잘 들어와 있고요. 녹색이랑 연한 녹색, 진한 녹색 잘 보이고 잘 들어왔고, 안에 얼굴도 이쁘게 잘 올라왔습니다. 케빈 카이저 삼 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어, 화면에 잘 안 담길 정도로 큰데, 사이즈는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 큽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케빈 카이저 삼 번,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휴, 이쁘네요. 이거 물들이 들어온 게 다 진짜 물도 불구스름하게 골고루 잘 들어와 있어요. 잎장도 아주 널찍하니 아주 환희 스타일로 시원시원하게 꽃망울처럼 또 이쁘게 생겼고, 케빈 카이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오아땡땡 원더우먼 금 무지입니다. 이거 보시면 잎장들이 골고루 이렇게 또 촘촘하게 또 모여있는 것도 보이시죠? 이렇게 뭔가 여기 꽃대 하나 이렇게 올라온 게 이게, 이게 뭔가 포인트가 되는 느낌인 것 같은데, 아이고 잎도 잎장 자체가 얇으면서도 이렇게 촘촘하게 있으니까 조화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오아땡땡 원더우먼 금 무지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음, 잎장도 아주 많은 게 아주 이쁩니다. 이거 사 번. 다섯 번째 엠마스톤입니다. 여기 자구 세 개라고 적어놨죠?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인데 자구 보여드릴게요. 이게 있고 요쪽에 보시면 여기 하나, 그 다음에 돌려다 보면 여기 안쪽에 두 개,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세 개, 총 자구가 지금 세 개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엠마스톤, 음. 요 잎이 잎장이 굉장히 두툼하죠. 두툼하고 단단한 느낌을 주고 있고, 예, 불그스름하게 물도 잘 들어와 있고, 엠마스톤 이름도 이쁘네요. 엠마스톤이고 자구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여서 음, 이것도 키워보시면 굉장히 이쁘실 것 같아요. 어, 잎이 널찍널찍한 게 쭉쭉 뻗은 느낌에 두툼하고 딱 봐도 그냥 크시죠. 사이즈도 엄청 커요. 보면 오 번 엠마스톤이고 자구가 세 개 와, 세 개 올라와 있는 엠마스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 번 엠마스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여섯 번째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육 번 가이아. 귀여워요. 얘는 그냥 딱 봤는데 귀여워요. 이렇게 요렇게 전체적인 건 아니지만 요 밑에 밑에 잎장들은 전체적으로 좀 물구스름 물빛이 올라오는데, 여기 위에 잎장들 보시면 요렇게 포인트처럼 아주 귀엽게 딱 빨갛게 물 들어왔죠. 가이아.
또 녹색도 참 이쁘게 올라온 것 같고, 음, 뭔가 귀여워요. 그냥 딱 봤을 때 가이아 <laughs> 육 번 가이아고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이아 육 번 여섯 번째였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귀여워요. 아우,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건 또. 네, 일곱 번째 칠 번 샤인 마리아입니다. 샤인 마리아. 오, 샤인. 요거 보시면 얘네도 잎이 굉장히, 이렇게 딱 봐도 사이즈가 엄청 크죠. 큰데 잎도 촘촘하게 안쪽에 얼굴 올라오는 것도 보면 이렇게 촘촘하게 잘 들어와 있고 올라와 있고, 요 색상도 아주 진한 적색을 띠면서 이 녹색과 이 붉은, 아니가 진한 적색이 조화가 굉장히 이뻐요. 음, 이렇게 보시면, 오, 참, 어, 이것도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또 위에 얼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샤인 마리아, 샤인 마리아고요. 칠 번 일곱 번째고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음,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삼 센티미터 샤인 마리아 삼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이름 멋집니다. 라이온킹. 라이온킹이고, 아, 요거는 되게 연하고 은은한, 그러니까 전체적인 입장이 이렇게 노란 느낌도 주면서 연한 녹색이랑 이런 또 조화가 또 있네요. 이렇게 아주 살짝 올라오는 요 붉은 물듬 있는 것도 귀엽고, 어, 노란색, 녹색, 붉은색이 같이 세 개가 이제 혼합이 돼서 요 고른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네요. 라이온킹 팔 번, 만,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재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라이온킹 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 오아 땡땡 아띠아입니다. 아, 요렇게 오묘한 색상들을 또 여기 또 제가 또 갑자기 좀 좋아하게 되는 매력들이 있는 이런 느낌인데, 지난 영상에서도 몇 개 보여드렸는데 은은하면서 요렇게는 다 물들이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 안에 새로 올라오는 얼굴들 보시면 이렇게 연한 색깔 들면서 녹색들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은은한 느낌을 줘요. 막 쨍하고 붉은 느낌이 아니었고 은은하면서, 어, 아유, 요것도 좀 우아하다고 해야 되나? 오아 땡땡 아띠아. 요거는 좀 우아한 느낌을 주네요. 묘한 느낌과 우아한 느낌이 좀 가까운, 이거 설명, 말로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하여튼 그런 느낌을 줍니다. 오아 땡땡 아띠아는 가격은 육만 원이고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아 땡땡 아띠아. 어이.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대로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어, 요건 이쁘시죠? 음, 모아텐테 아디아 구 번 가격 육만 원입니다. 아, 요런 건 진짜 갑자기 키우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음. 다음은 열 번째 십 번 까미유 클로텔 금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친구는 또 좋은 곳으로 가서 잘 자라고 있을 것 같고요. 음, 오늘 또 다른 까미유 클로텔 금인데 그 친구와 그 생김새가 거의 흡사합니다. 흡사하고 요 또 보시면 이렇게 금빛도 좀 올라오면서 요 진한 적색 이게 물들음이 아주 잘 들어와 있고요. 요 안에 보시면 요 안에 잎장이 녹, 녹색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조화를 또 이루는 그런 매력 있는 친구입니다. 까미유 꿀로텔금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십 번 까미유 꿀로텔금이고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그 다음 사이즈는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까미유 꿀로텔금. 야, 얘는 참, 얘도 오묘하죠. 음, 녹색과 아주 진한 적색, 자두색에 가까워요. 이거는 자두 느낌도 좀 많이 나고, 음, 뭐, 느낌을 줍니다. 까미유 꿀로텔금 십 번 가격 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십일 번 레드 티아라입니다. 허, 엄청 큽니다. 대품입니다. 대품이고, 어우, 무거워요. 묵직도 하고, 전 잘 보여드리니까 또 들어드려야죠. 손톱 보이시죠? 뾰족뾰족하게 손톱 끝마다 아주 그냥 물도 아주 불그스름하게 잘 들어와 있고, 여기 보시면 어, 이것도 무거워서 두 손 들고 있는데 묵직하네요. 여기도 올라와 있는 것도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오고, 와, 이건 진짜 묵직하고 좋네요. 레드 티아라. 와, 진짜 색상이 색상이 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 되게 다, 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들어와 있죠? 여기 올라오는 모습도 보이고, 어우, 사이즈 엄청 큰데 이거는. 레드 티아라 십일 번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어우, 묵직하니 아주 그냥 든든한 느낌을 또 주는, 잎장도 아주 골고루 잘 들어와 있고 잘 올라왔고, 또 색도 아주 골고루 잘 들어와 있고, 레드 티아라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십이 번 열두 번째 에보니 금입니다. 음. 금빛들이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잘 올라왔고요. 이렇게 잎장들마다 금빛들 보이시는 거 잘 보이시죠? 이렇게 뒤에도 보여드리면 금도 잘 올라와 있고, 어, 에보니 금은, 음, 에보니 금만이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촘촘하게 이렇게, 아, 안에, 안에 얼굴이 또 연한 금색깔도 참 이쁘네요. 이런 게. 아, 좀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음, 이렇게 보이시죠? 에보니 금이고 십이 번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조금, 십 센티미터, 아, 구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에보니금 십이 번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아이고, 이쁩니다. 다음은 십삼 번 클라우드 퀸 마리아 금입니다. 대형이라고 적어놨죠? 정말 대형입니다. <laughs> 진짜 커요. 아, 정말로 방금 뭐 레드 티아라도 다 크다는데, 아, 얘는 입이 또 왜 이렇게 길쭉길쭉합니까? 참, 진짜. 와, <laughs> 금, 안에 금 들어오는 것도 보이시죠? <laughs> 진짜로 넓게 퍼진 게 아니라 위로 꼿꼿이 아주 잘 올라오면서 이 붉은색에 물든 것도 잘 올라와 있고, 안에 보면 이렇게 금들도 아주 금빛도 보이시죠? 이렇게. 어, 이거 진짜 큽니다. 이거 포트 안에 꽉 차잖아요, 완전. 그죠? 어, 이거 이쁩니다. 이거 레, 클라우드 퀸 마리아금 대형, 아, 대형입니다. 아주. 가격은 팔만 원이고, 사이즈는 재는 게 이게 참 의미가 있는 건지 정말 큰데, 뭐 포트 안에 꽉 차니까. 어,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뭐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클라우드 퀸 마리아금 팔만 원입니다. 어우, 좀 길쭉길쭉하죠? 요렇게 보여드릴까요? 어, 요렇게 아주 길쭉길쭉하고, 아우, 안에 금 이렇게, 이렇게 보면 또 금빛 잘 보이시죠? 거기서 물 들어온 거랑 보이시면 클라우드 퀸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 팔만 원입니다. 십삼 번. 자, 열네 번째 홍 마리아 금입니다. 다 보이죠? 잎장이 아주 하얗, 허여, 허옇게 생긴 이게 금들이 올라온 게 녹색보단, 아, 이건 진짜 하얀 느낌을 좀 많이 주는데, 아우, 약간 홍마리아금 하얀데 이게 홍이라고 하니까 또 이것도 이름이 좀 그렇긴 하네요. 어쨌든 열네 번째 홍마리아 금이고요. 이렇게. 아, 잘 보여라. 제발 좀 잘 보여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재하다육 시청자분들께 정말 잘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십사 번 홍마리아금이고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아담합니다. 칠 센티미터 홍마리아금 십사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아무래도 저는 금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고. 십오 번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음, 금을 사랑하는 남자로서 굉장히 이쁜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아주 금 자체가 복륜으로 아주 다 잘 올라오고 이렇게 붉은색 이렇게 물도 잘 들었고, 아, 요거는 그냥 뭐 손대면 안 될 정도로, 그쵸? 이쁘시잖아요? 이거는 정말 다육이도 모르는 분들이 보셔도 와, 이건 진짜 이쁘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색감이 아주 잘 들어갔고, 아유, 아주 분홍빛 올라오는 이, 이 색감이 진짜 정말 이쁜 것 같아요. 하얗게 올라오는 것도 참 이쁘고, 쪽빛 에보니금 가격은 팔만 원이고 십오 번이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 되고 쪽빛 에보니금, 이건 정말 이뻐요.
매번 물어보지만 쪽빛 에보니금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십오 번. 다음은 십육 번 곤 마리아 금입니다. 아, 마리아 금들은 참 보면 얘도 이렇게 금 안쪽 올라오는 게 보이시잖아요. 어, 이렇게 보이고 얘도 잎장이 굉장히 길쭉길쭉해요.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어, 또 이렇게 뒤에 보면 얘도 뒤에 볼글스럽게 이제 물도 들어갔고, 음, 요런 느낌을 주고 안쪽에는 이렇게 금, 하얀색 금빛들이 올라오는 느낌을 보여주, 볼 수가 있고, 음, 어, 요것도 조금 작진 않은 사이즈 같아요. 포트 자체도 크니까 포트 안에도 얘도 꽉 차잖아요. 곤마리아금, 음, 이렇게 보시면 십육 번 곤마리아금이고요. 가격은 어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곤마리아금 십육 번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열일곱 번째 십칠 번 골드 마리아 금입니다. 아주 그냥 계속 금으로 가죠. 금을 사랑해서 그런가 봐요, 제가. 그죠? 금을 사랑하는 남자라서 금이 참, 전 너무 이게 이쁘지 않아요, 이거? 아, 그냥 뭐 이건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금빛들 올라오는 거 보이시고, 그쵸? 골드 마리아 금 이름도 또 골드예요, 또 골드. 금인데 그것도 골드가 들어가니까 아주 <laughs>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복면으로 금들이 잘 올라와 있고, 아, 자구가 한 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가져가서 키우시면 어, 얘도 아주 잘 클 것 같아요. 꽉 찬 포트에 꽉 찬 느낌이 아주 좋아요. 음, 이렇게 보면 십칠 번 골든 마리아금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골드 마리아금. 아, 이거, 이거 매력 있네요. 얘도 잎장이 길쭉길쭉한 느낌도 나고, 음, 골드 마리아금 아주 좋습니다. 사만 오천십칠 원입니다. 다음은 열여덟 번째 십팔 번 원종 펄 마리아금입니다. 요게 금빛들 발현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물들어온 거다. 안에도 이렇게 금빛들 잘 물들었는 게 딱 봐도 한눈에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음. 이 뒤쪽도 보시면 이렇게 잘 물들었고, 어, 얘도 입장이 뾰족한 느낌 나면서 얘도 길쭉길쭉한 게, 아, 마리아금들은 참 매력들이 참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음, 자, 자고로 또 적어드렸는데 여기 뒤쪽에 이렇게 보여드려서 자구가 올라온 거 보이시죠? 아, 요런 것도 아, 참 이쁩니다. 원종 펄 마리아금 자구까지 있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음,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원종 펄 마리아금 십팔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치와와금입니다. 이렇게 예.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있고요. 음, 요쪽도 이렇게, 아우, 이 손톱만 이렇게 이렇게 핑크색을 딱 띄는 게, 어, 이거 참 매력 있어요. 치와금은 진짜 이름을 바로 한 방에 외웠거든요. 다 이거 잘 모를 때도. 음. 치와금 십구 번 칠만 원이고 가격은, 사이즈는 음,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치와금 이쁩니다. 아, 참. 이 색감의 조화가 기가 막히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이렇게 음, 치와금이고요. 치와금이었고요. 다음은 스무 번째 이십 번 야생 마리아 금입니다. 오늘은 거의 뭐 마리아금 특집이라고 할 정도로 마리아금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 재하다육이 창과 금이 원래 유명한 곳입니다. 저희 자체가, 저희 원래 모태가 원래 창금 다육에 좀 가깝고, 음, 여기 보시면 야생 마리아금, 아, 얘도 참 금이 올라오면 보이시죠? 이렇게 금빛들. 뭐 제가 손, 손으로 뭐 이렇게 안 보여드려도 뭐 이렇게 영상을 보셔도 이야 할 수 정도로, 아, 참 이 색감 조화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어, 이 색감이. 그리고 또 얘도, 얘도 손톱이 살짝 또 치와와는 다른 느낌을 주지만은 길쭉길쭉한 입장을 보면서 치와는 좀 둥그스름했지만, 아, 마리아금 참 야생 마리아금입니다. 이십 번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음, 오, 아니, 그냥 이렇게 보시면 딱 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런 게, 그죠? 음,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야생 마리아금 이십 번 육만 원입니다. 가격. 아, 마리아금 특집 스물한 번째 이십일 번 마리아 중투금입니다. 요거는 여기 금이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쪽 입장에는 금이 조금 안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쪽 뒤쪽에는 또 금들이 또 잘 올라와 있잖아요. 여기 중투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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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또 들어오고, 요 조금 여기 아쉬워서 가격이 조금은 저렴합니다. 근데 요런 것도 요런 가격이 저렴하게 저희가 준비했을 때 가져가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중투금이 이게 또 복륜과 또 다른 느낌인데 어, 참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십일 번 마리아 중투금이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 센티미터고 어, 이렇게 금 요거 중투금 이렇게 여기도 잘 들어왔는데 요거 조금 아쉬운 입장들이 조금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마리아 중투금 이십일 번 만원입니다. 다음은 스물두 번째 이십이 번 스나이퍼 금입니다. 어이구, 보십시오. 물 들어옴이 기가 막힙니다. 금빛도 나고 기가 막히고 이 녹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얘도 입장이 조금 긴 편입니다. 길쭉길쭉 올라와 있고, 어, 요건 정말 이것도 키워보시면 보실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참 이렇게 딱 이 정면샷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딱 올라왔을 때 이렇게 살짝 요거, 요 각도도 괜찮은 것 같고, 요 뒤에 물 들어오면 잘 보이시죠? 이렇게. 음. 스나이퍼 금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이십이 번 스나이퍼 금이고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 스나이퍼 금입니다. 팔만 원. 자, 스물세 번째 이십삼 번 제이 마리아 금입니다. 아까 처음 인사드릴 때 보여드렸던 똑같은 제이 마리아 금입니다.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요것보다 좀 더 큰 친구의 제이 마리아 금이고요. 이렇게. 아이, 뭐 이거는 제가 뭐 말씀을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딱 보면 아실 정도, 아실 정도로 색감이 워낙 명확하게 나타나죠. 물 들어옴이 이렇게 금도 올라오고 이 녹색과 이 붉은 색감 조화가 아주 굉장히 잘 됐습니다. 제이 마리아금 이십삼 번이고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제가 한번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제이 마리아금 이십삼 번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한번 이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이 마리아금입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은 제이 다음에 K가 있겠죠. 또 K 마리아금. 그래서 가격도 이렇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요렇게. 아, 뭐 이거는 뭐 딱 봐도 색감 들어온 게 우리 제이케이들은 그죠? 제이케이 김동욱이 생각나는데, 아우 죄송합니다. 이렇게 참 이쁩니다. 아, 이쁜데 사실 요거 J와 K 마리아금을 보여드린 건 또 뭐냐면 뭐 고가의 다육이를 뭐 판매할 목적이라기보다는 우리 사실 이런 다육이들을 다 키우시거나 취미로 하시는 분들 다 정말 정성스럽게 키워주시잖아요. 그죠? 다 이제 쉽-, 쉽게 키우는 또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이제 가격을 매겨서 사고 판다는 게 어떻게 보면 또 느낌이 또 이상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런 또 즐거움이 있다는 거 느끼고, 내가 또 이런 거 또 조그만 걸 키워서 내가 또 크게 키우는 또 그런 보람도 느낄 수 있는 거고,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요거 보여드린 이유들이 저희 재하다육이 원래 명품 다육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별명이 있는데 그 말을 좀 저희는 잘 안 쓰려고 합니다. 왜냐면 저희보다도 더 좋은 다육이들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전국에 워낙 그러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이 좀 딱 보시기에는 방금 앞서 알, 보여드렸던 친구들보다 몸값이 갑자기 확 월등히 좀 올라간 느낌이지만 요 친구보다도 더 고가의 친구들이 훨씬 더 많긴 하거든요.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도 보여드리고자. 근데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제이마리아금 큰 친구 보고 또 방금 이렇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보시면 요런 게 요러고 키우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어? 그런 제이 마리아가 또 되고, 거의 뭐 마리아금 특집이라고 할 정도로, 그죠? 정말 그냥 감탄사가 딱 나와요. 얘네, 얘네들을 보면 어, 이렇게, 이렇게 있다라고 알려드리려고 한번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가볍게 마리아금 특집이니까 해서 J와 K 마리아도 좀 준비를 해봤고요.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혼자 주저주저 거렸는데 정말 오시면 거리가 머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데 정말 멀거나 그러지 않으면 구경 오세요. 정말 이쁜 친구도 많고 우리 사장님이 엄청 진짜 공들여서 키우신 게 많거든요. 그런 것도 보시면 되고, 또 J와 K 같은 이 친구들보다도 정말 이쁘지만 더 이쁜 친구들도 많습니다. 오셔서 뭐 구경하세요. 구경하시고 정말 다육이를 사랑하셔서 이, 지금 영상을 봐주시고 계시는 거니까 편안하게 보시고 가셔도 됩니다. 오셔서 커피 한잔 드시고 이 얘기도 좀 하시고 가볍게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 또 마리아 특집에 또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밑에 올라온 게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를 음, 한번 저렴하게 팔아보겠습니다. 어떻게 팔아보냐면 요거 이십오 번 마리아금 이십오 번이고 오천 원에 가격은 오천 원에 여기 가격이라고 적어놨죠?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에 셋, 이렇게 해서 어휴, 화면이 또 안 닿네요. 이렇게 세 개, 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 하나, 뭐 세 개 다 차이가 없어요. 금빛이 이렇게 딱 올라온 거 다 금, 금 보이시고 이렇게 보이시고, 음. 같이 두 번째 친구도, 두 번째 친구도 이렇게 보이시고, 요거 이렇게 요거 요렇게 세 개 다 사시면 세 개 만 원에 그냥 드릴게요. <laughs> 이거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니까 뭐 그냥 하나씩 낱개로 사, 필요하시다면 오천 원씩 사셔도 되는데, 그냥 세 개 다 사시면 만 원에 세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한 번씩 재드릴까요? 첫 번째부터 그럼 잠깐만 옮겼다가, 사이즈는 얘는 구 센티미터, 그리고 얘도 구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얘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물론 또 재는 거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자, 오늘 총 스물다섯 가지 우리 다육이 친구들을 다 보여드렸고요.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또 이쁜 아이들도 보여드릴 테니까 정말 궁금하신 거는 가볍게 연락 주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놀러 오셔도 되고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지금 이 시간은 오월 사일이고요. 어, 지금 보시고 있는 날짜는 오월 오일 텐데, 이 어린이날, 가족분들, 그리고 곧 다가올 어버이날 화목한 가정의 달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똑같은 <laughs> 마음을 가지고 우리 봐주시는 분들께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앞으로 또 계속 좋은 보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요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개 사시면 만 원입니다. 만 원. 요거는 제가 그냥 해드릴게요. 각 오천 원 사장님 적어주셨는데 세 개면 만 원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오월 처음 올린 영상 가정의 달 모두 행복한 한 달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